아, 맥스 요리 아까 맞다. 그거 있다. 어. 그거 알려주셔가지고 만든 거. 어, 아이, 아이씨, 아이, 야, 얘야. 아이.
しっかりしろ。
잠깐만. 방패가. 아, 칼을 넣어야지 이게 방패가 나오는구나. 좀 빠른 무기. 아이씨. 좀 빠른 무기 갖고 해야지. 오호, 좋아. 일 페이지 끝났어. 뭐냐? 아, 왜 칼에 불 붙였어?
炎の玉に注意しろ。
뭐지?
あれはやばいぜ。
어디 있니? 어디 갔어? 아, 저기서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? 아, 이거 말고 화살. 아니, 화살. 어디 있니, 너? 어씨, 이거 안 먹히네? 저, 저 뭐 하는 거지? 아이씨. 어디, 어디 갔니? 어디 있니? 아, 이거 할 때는, 뭐야, 화살, 화살이 안 막히냐, 왜? 뭘로 때려야 되지? 어, 뭐야? 어, 어, 뭐야? 아씨. 아까 뭐 했지, 나?
아이고, 아이고, 어디다가 창질하니? 좋아, 좋아. 어허. 뭐야, 얘가 코끼리 때보다 더 쉽네. 원래 얘가 더 쉬운 게 맞죠? 코끼리 때 걔보다. 나 얘가 더 쉬운데? 아, 근데 얘 하나 깨는데 지금 몇 시간째 하는 거야? 오는데 너무 길이 길어서 그랬나? 아, 그래요? 왜 나는 왜 얘가 더 쉽다고 느껴지지? 뭐 물론 저거 뭐야, 맥스 요리 먹은 것도 있긴 하지만 피가 덜 달아서. 생명의 그릇 하트 최대치가 하나 늘어난다. 여섯 칸 됐네. 내부로 돌아올 수 없다. 잠깐만, 내가 아니 아까 아이템 못 먹은 게 있었잖아. 뭐였지? 잠깐만, 여기서 뒤집으면 구십 도가 어느 쪽이지? 떨어져 죽는 건 아니겠지? 요런 쪽에 있어야 되나? 어. 어머, 이쪽 아닌가 봐. 이쪽이 아닌가 봐. 반대쪽이었어. 조금 여기서 구십 도로 가려면 여기 말고 다른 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잠깐만, 여기서 세워져서 안으로 들어가려면 아, 저쪽이구나. 어, 이쪽이었다. 아까 그거 뭐야, 아이템 하나, 아, 또 나타났어. 이겼어. 이거 뭐야, 블리츠에 나오는 호로들이야?
어? 뭐야, 아예 문이 닫혔네? 못 먹나 보네, 아이템을. 아, 있다. 참나. 그럼 가, 그냥. 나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. 그럼 그걸 먹고 왔어야 되네. 아, 아이템 아까운 거 놓쳤네. 뭔지, 어, 뭐야. 왜 이래? 그냥 여기서 끝내야 되겠구만. 아이템 먹기는 포기. 가동, 기동. 음, 이제 또 나타나겠지, 미파테처럼.
やったな、相棒。
역시. 다르케르, 고론의 영걸.
おめえのおかげで俺の魂も解放された。
영혼도 해방됐어.
ありがとうよ。しかし面目ねえ。俺はハイラルを守ることもできず不利にれちまって、挙句おめえにえらい苦労かけてよ。
그니까 왜 당했어요?
でもよ、ルーダニアもこの通り取り戻せた。これでひゃくねんまえの仕事だけはきっちり果たせそうだ。俺はこれからこいつを動かして ガノンの野郎 を狙いに行くぜ。
가논 녀석을 조준하러 갈 거야.
おめえがあの城で奴と戦うとき、すげえ一発を打ち込んでやる。それから俺の力、ダルケルの 守りをおめえにやるよ。
다르케르의 수호를 너에게 주지. 다르케르의 수호가 뭐지?
魂になった今の俺にはもう使えねえからな。役立ててくれ。
오, 뭐야. 장풍 쏘는 거야? 뭐야? 수호? 아, 아까 그, 걔 누구야? 돌, 윤돌? 윤돌이가 쓰던 거구나.
忘れるなよ。これからのおめえには俺の守りの力が共にあるってことをな。じゃあ行きな、相棒。姫さんを頼んだぜ。
공주님을 부탁해.
막 이렇게 꿈속에 꿈이고 막 이러면은. 좋아, 도마뱀. 우리편 됐어. 저 뭐지? 아, 저기가 가논 있는 데구나. 오호.
よーし、これでいい。
레이저 포인터.
いつでもガノンの野郎に一発かませるぜ。リンクが奴と戦うとき、このルーダニアのどでかい一撃をガ ノンにお見舞いするって寸法だ。
싸울 때? 내가 싸울 때?
ひゃくねんぶりのハイラルか。悪かねえ景色だ。どうやら我がふるさとも健在みてえだな。大厄災の後、ゴロン族はどうなったかね。
고론족은 어떻게 됐으려나?
まあ、無事で元気ならいいんだが。ん？
어, 여기 있다, 윤돌. 똑같이 생겼네?
へっ、本当に悪かねえ景色だ。うん。
똑같이 생겼어. 뭐랬지? 아들인가 손장가 되잖아. 자손이라고 그랬으니까. 보여? 여기서 저기가? 어떻게 보인다는 거지? 손도 들고. 그러니까 조상님이죠? 막 몇 대손 이것 좀 되나? 막 한 십팔 대손, 이십 대손 막 이렇게? 아니, 백 년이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다. 다르케레소, 이거 뭐야? Z를 누르고 있으면, 누르고 있는 동안 적의 공격을 받으면 자동으로 튕겨낸다. 계속되는 건가? 이것도 뭔가 저기서 방패를 하면, 아, 맞으면은 저게 카운터가 하나씩 줄은 건가 보다.
あ
손님, 마침 좋을 때가 왔어 고로. 도마뱀 괴물이 잠잠해졌다. 음, 난 아직도 그래도 돈이 필요해. 오, 몰라보게 얌전해졌어 고로. 반장에게 네 얘기했더니 데리고 와. 잘도 굴러가네. 아, 나 사람인 줄 알았네. 저 오른쪽에 갑자기 뜬금없이. 샥! 여기는 여관이었고 이쪽이야 고로. 장난 아닌데 제법이잖아. 꼴 좋구만. 광석을 채굴할 수 있겠어. 보답을 해야지. 집에 있는 보물을 가져가도록 해. 특별한 검이다. 음. 퇴마의 검 머식이라는 검을 쓰셨다는군. 숲에 잠들어 있다. 알았어. 나중에 찾아볼게. 끝난 거야? 너 해줄 말 없어요? 너도 나한테 할 말 없니? 이제 안 와. 뭘 가져가라는 거지? 아, 이거? 검 크러셔. 대검을 가볍게 휘둘렀지만 인간이 다루기엔 상당한 숙련을 필요로 한다. 하지만 나의 인벤은 꽉 찼어. 이걸 버려. 검 크러셔. 오호. 근데 어쨌든 느린 무기네. 아이고, 아이고 미안해요. 아, 이거 부서질까봐 안되겠다. 아, 비켜봐요. 갈 거야. 킬 좀 터줘요. 음.
나 이거 내가 다 한 건가? 가논. 잠깐, 여기 서브캐들 있지 않았나? 수상한 자. 어. 이 동네가 뭐였냐? 청출어람, 고론시티, 여긴데? 마그록이 내가 잡을 수 있을까? 다 못 잡. 조라대지에 야광석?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 투. 근데 이 마을에는 서브캐가 저거 하나밖에 없나? 어? 음, 아니야, 됐어요. 뭐 서브캐나 이런 거는 나중에 좀 해보면 되고, 이제 두 개 남았네? 아직도. 일로 갈까? 둘 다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더 가깝나? 지금 일로 가려면 마을, 아니, 지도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최소, 다 피면서 가려면 다섯 개는 가야 되네? 다섯 개. 여기 가려면은 뭐 하나, 두 개 정도인데? 어디로 가야 좋을까나? 우선 더운 지역을 벗어나자. 더운 지역을 벗어나서 제로 연못. 어? 이거 뭐였지? 이거 한 건가 내가? 어. 한 건가 보네. 리 라넬의 탑. 탑 말고 마을 근처에 뭐가 없나? 마구간. 조라 마을. 어, 잠깐, 여기 가자. 나 네 개 되지 않았나? 잠깐만. 아, 이거 말고 어디 보는 거지? 그 사당 나 네 개 다 했을 텐데? 그러니까 여기, 여기 한번 가서 어, 저 빨간 달 뜨겠다. 사당 네 개짜리를, 아니, 사당 네 개, 어, 사당 네 개를 계속, 아, 그래요? 스태미나를 또 찍는 게 좋은 건가요? 에이치피를 그냥 여섯 칸 놔두고, 하트를? 지금 하나 찍으려고 왔는데, 어, 사과 좀 먹고. 아이씨, 야, 야, 뭐하니? 아, 맥스 요리? 아, 그치. 저렇게 열 몇, 열 몇 칸씩 늘어나면은, 음, 네. 요번에도 그러면 스태미나로. 찌르링. 오호. 가도록 하세요. 어, 여기 또 사과 있다. 또 훔쳐가. 또 훔쳐가. 잠깐, 어디로 가라고 그랬지? 코, 코, 무슨 숲이었더라? 아이고, 이거 아니고. 어? 아, 이거 지금 빨간 달 떠서 그렇구나. 예, 거기. 코로그의 숲. 저, 저기, 무기칸을 좀 한 칸, 두 칸 올려야 될 것 같은데.
また赤き月の時。
활이랑,
リンク、気をつけて。
활이랑 무기는 하나씩 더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. 그게 어디 있는 거지? 내가 하는 거에서 거길 지나왔나? 보쿠린을, 보쿠린이 그, 저기 어디야? 어디서 봤더라?
여기 오면서 카카리코 마을 오면서 봤던 것 같은데? 여기 올라오면서? 아닌가? 그 여기 올라오면서 한번 보고 했던 것 같은데? 마구간? 마구간? 여기 말씀하시는 건가? 쌍둥이 마구간? 리모컨 폭탄 곱하기 바람. 음, 아, 그 상승기로 타는 것처럼. 마구간. 어, 뭐 좀 주워 먹어야 되겠다. 장작도 있네. 여기 마구간 근처. 어, 깜짝이야. 또, 야, 왜 그래? 어, 여기 마구간 근처. 어, 뭐야, 보물상자. 저런데 보물상자 있네. 뭔가 봤더니. 나무야? 나무? 근처 나무. 이거. 요 나무랑, 아, 그래요? 그럼 뭐 다음에 가야 되겠다. 어, 저기 또 무기 있다. 아씨, 무기가 아니네. 음, 다른 마구간? 다른 마구간을 내가 찍어놓은 게 있나?
말, 말. 여기 있다. 산기슭. 저기 있으려나? 평보, 속보, 구보, 습보와 같이 보법이 달라진다. 아, 말. 아, 리버사이드 마구간이요? 거기는 가본 적이 없는데, 내가? 리버사이드? 리버사이드는 어디 있을까? 그러면 다른 마을인가 보다. 아, 아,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? 근데 이게 위에 게 쉬워요? 밑에 게 쉬워요? 쉬, 쉬운 거부터 빨리 깨고 싶은데? 어려운 걸 나중에 하고. 아니, 어려운 걸 먼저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거에 따라서 좀 이게 밑으로 갈 거냐, 옆, 위로 갈 거냐라서. 아, 위에 거? 아, 어려, 아래가 어려워요? 그럼 위에 거 여기 지도 피면서 하나씩 하나씩 가야 되겠다. 아래가 어렵구나. 그러면 내가 지금 내가 어디 있냐? 아이고. 아, 여기 있잖아. 그러면 여기서 말 타고 가야 되겠다. 가면서 맥, 맥스? 뭐 그런 아이템도 좀 잘 찾아보고. 아, 없구나. 그래도 오늘 또 하나 깼으니, 아이고. 음, 또 벌써가 이거 하나 깨고 났더니 두 시라서 또 내일, 내일 저녁에는 아마 방송을 출장 가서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고, 뭐 해도 젤다는 안 하지 않을까 싶은데 내일은 몬헌을 한번 해볼까?
어, 모논, 그러니까 뭐 혼자 그냥 놀 수도 있고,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, 제가 다음 방송 때 젤다를 더 이어서 요 세 번째 신수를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